팬심공략 아이돌 티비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 비에이피에서 반갑습니다.
몸이었어!
귀여워.
되게 잘하는데.
팬심공략 오면 어, 본격 미션 전에 공식 서비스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굉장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해외 투어 가는 동안 기다릴 수 있게 멤버별로 릴레이 애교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파이어!
하나, 둘, 셋.
아니요, 아니요.
아, 소리를 내셔야죠.
뿌잉뿌잉.
야, 일 안 해!
일어났잖아요.
뭐 하는 거야?
자, 다음 질문.
자, 어, 이거 괜찮습니다. 민지님이 보내주셨네요.
네네.
용국이 오빠랑 젤로 오빠 발라드 불러주세요.
발라드요?
발라드.
아, 좋죠.
좋다.
하나,
둘, 셋, 넷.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흩날리는 나나나나
아,
둘이 걸어요.
아,
어, 이거 하나 있네요.
하나 네. 읽어주시지 말입니다.
워리어, 천사, 영화 일덴 프리 전부 다 의미 있는 노래들이잖아요.
네.
셋 중에 하나 골라서 이 배속 안무해주세요.
뭐야?
갑시다! 필수! 헤이! 이거 두 배속이야?
아니, 너무 쉬운데?
약간 쉽다.
오! 베이비! 애연이 목소리 달콤한 재미가 되어서 그 손을 찾아간다. 너를 갖고 싶어 베이비. 기분이 좋은 거 왜일까?
야, 젤로 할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아, 포기하지 마!
어어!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아! 먼저 각 팀에서 첫 번째 선물을 희망하는 멤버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일단 영재팀에서 누가 먼저 하시겠습니까?
대표님이 정해주시죠.
아, 그러면 저희는 종업군부터 하겠습니다.
저희는
네.
싫어요.
첫 번째는 무조건 정대현이죠.
싫습니다.
대현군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치웠습니다.
와우.
아, 첫 번째 선물이 뭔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세요.
어딨죠?
빠바바밤.
바라바라바라.
자, 오픈해 주세요.
네. 자, 팬들을 만나게 한 마당발에게 주는 선물. 세족.
어?
오, 발을 씻겨주네.
그거 아니야? 마사지? 발 마사지?
세족, 세족. 발 씻어주는
씻어주는 거죠. 상대팀 두 명이 한 번씩 아, 밑에 써 있었군요. 어, 세종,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소금도 있어, 소금. 차가운 물 아니야?
소, 소금을 왜 있지?
발냄새, 발냄새 없애려고. 아, 각질 이거 하는 건가? 자, 이제 비에이피의 최초 세족식이죠.
네. 네. 먼저 도구를 여러분 옆에,
아, 나 진짜 싫어. 아.
원하시는 거 있어요?
제가 기왕 해줄 거면 제대로 해주세요.
자, 저희가 옆으로 앉아서 한번 성심성의껏
기왕 해줄 거면은 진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완벽하게.
아유.
이렇게 앉아서.
저희가 또 약간 평소에 안무를 많이 하기 때문에 발에 무리도 많고.
아, 진짜 못하겠다, 이거. 아.
어, 치실. 어.
오.
치실.
오, 냄새 좋아.
나 팔 넣, 넣고 있어도 돼요?
오, 냄새 좋다.
자, 대현 씨.
어, 다행이다.
아, 아니에요. 아, 팔 넣어주세요. 잠깐만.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느낌이 어떤지?
아.
네.
어, 치실. 어.
오.
치실.
오, 되게 이뻐. 핑크색이야.
잠깐만!
아, 빼주세요. 아니, 아, 걱정하지 마.
저 나가면 안 될까요? 제발요.
아, 걱정하지 마.
반대다리는 열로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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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있어요?
아, 진짜! 아, 잠깐만! 아!
아, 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아, 아, 이쁘다.
아! 발, 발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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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조, 진짜 우리 대현 씨 너무너무
괜찮아, 괜찮아. 편하시세요?
아, 잠깐만!
웃기죠. 깨끗하게 깎아드려.
뭐 이거 뭐 아, 갖고 오세요.
대현 씨 왼발, 왼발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아, 느낌 이상해! 아, 남의 발 만지는 거 처음이야, 태어나서.
대현 씨, 대현 씨 왼발, 자, 왼발 잠시 담그고 계세요.
아니, 볏짚은 뭡니까?
기다려 기다려. 이거 목 목을 때가
어,
같이 하자.
다
야, 저,
같이 하자.
떨어져 나가는 거야.
발이 이쁘시고요. 아, 발이 이쁘세요. 아, 발이 이쁘세요. 발이 이쁘시고요. 아, 이렇게 시원시원합니다.
발가락이 잘 튕기셨네.
아, 우리 대현이가 발이 이뻐요. 아.
자, 다리 들어주세요.
발 만졌다고 약간 애틋해지네.
오, 발이 뽀얘졌어.
발에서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한번 맡아주시겠어요?
어이, 대박이야.
한 번만 확인해 주세요. 향기가 나는지. <laughs> 아, 잠깐만.
발만 닦았을 뿐인데 사우나에 가서 이렇게 온몸을 씻은 것처럼 개운해요.
예. 예. 음. 아, 예.
음. 네, 완전 좋았어요.
괜찮았어요? 어, 소금에 절이셨는데, 게...
네.
근데 저희 제가 발 마사지 해주고 나서 서로 약간 이렇게 됐네요.
<laughs>
<laughs> 서로 약간 조심해졌네.
네.
아.